안녕하세요. 장터목TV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기분 좋은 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연일 쏟아지는 영웅님의 기쁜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제는 영웅님의 첫 정규 앨범의 첫 예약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영웅님의 예약 판매가 시작되자 온라인 판매처 홈페이지는 주문이 폭주하였고 서버까지 마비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그만큼 영웅님의 앨범을 사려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앨범 예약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예약 주문을 못한 분들은 서둘러서 앨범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영웅님의 두 번째 소식입니다. 어제 영웅님이 KBS 연예 프로그램 연중 라이브에 깜짝 등장했습니다. 영웅님은 독특한 습관을 지닌 스타들의 명단에서 7위를 차지했는데요. 영웅님은 어떤 독특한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7위를 차지한 영웅님의 습관은 바로 중요한 일이 있기 전 소고기 먹기입니다. 영웅님은 중요한 무대가 있는 전날 소고기를 먹으면 컨디션이 좋다. 미스터트롯 최종 경연전에도 소고기를 먹었고 우승을 차지해 홀로 자신을 키워준 어머니에게 우승 상금 1억 원을 선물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요즘 영웅님의 첫 정규 앨범과 콘서트 소식으로 영웅님의 기쁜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웅님의 정규 앨범을 많이 홍보하려면 영웅님의 영상에 정규 앨범에 관한 많은 축하 댓글을 달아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